에리스 단장과 함께 떠나는 모험, 여러분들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선장님! 이게 3인 링크로 돌아가는 액션 게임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엄청 간단하게 저같이 게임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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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는 그런 겜모스로 유명한 저도 할 수 있는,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액션 게임입니다. 가디스오더! 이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여러분들이랑 같이 진행을 해볼게요. 헉! 우와, 이런 거 다 도트야, 여러분. 헉! 우와, 조율자님! 조율자가 뭐죠?
조율자님. 지금은 단장님이셨죠.
전가요?
단장님은 세계의 조율자이자 단장이십니다.
제가요? 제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에요? 아, 고맙습니다. 헉! 도트 되게 근데 예쁘다. 나 도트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처음 봐.
여신 엘리자베스께서
여태까지 나온 게 싹 다 도트였어. 근데
누구?
이 금발의 소녀가 리즈벳인가봐. 리즈벳 왕녀의 침소.
왕녀님, 기운을 차리셨군요.
어머, 왕녀님이야? 어쩐지 침대가 좋더라. 버튼을 조작하여 이동하세요. 주변과 상호작용하세요. 임무 목표를 따라가세요.
왕녀님, 네온 하트의 이름으로!
공격을 누르면 기본기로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아!
오! 기본 공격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자동으로 연속해서 공격을 가합니다. 한 번 딱 누르면 우와! 알아서 자동으로 해주는구나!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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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좋은데? 내가 연타할 필요가 없네.
우리 모두의 승리예요.
좋은데? 약간 나한테 잘 맞는 게임인데? 기본 공격을 꾹 누르고 있으면 강력한 홀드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꾹 한번 눌러볼까요? 오! 슬람이 다 죽여버렸어. 특수기 버튼을 눌러서 특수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시원시원하게 좋은데? 하차! 타격감이 좋네요. 이게 모바일로 플레이했을 때는 수동 액션하고 컨트롤의 재미가 더 많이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보여주면서 하려고 에뮬레이터로 하고 있는데 실제 모바일로 하시면 더 컨트롤의 재미가 많이 느껴진다고 하네요. 강한 적의 공격은 공격 시점이 표시됩니다. 방어 버튼을 눌러 적의 공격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방어! 정확한 타이밍에 방어를 누르면 패링도 된다고 하네요? 패링 직후 공격 버튼을 누르면 반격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였다.
이거는요? 짧은 시간에 다수의 공격이 이루어질 경우 공격 시점 표시가 변경됩니다. 대시를 통해 안전한 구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 공격 계속 해주고 홀드기 써주고 특수기도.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궁극 게이지가 최대로 모이면 궁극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기술로 적을 쓰러뜨리세요. 우와! 컷신도 있어.
레온하트의 빛이요.
우와! 좋은데? 바로 죽었어, 궁 쓰니까!
우리 모두의 승리예요.
근데 도트라서 되게 아기자기한 느낌만 있을까 했는데 액션도 되게 잘 살아있다.
몸이 근질근질한 걸 어디 가볼까?
대학 기사 얀은 적을 빠르게 브레이크 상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얀의 특수 기술을 활용해 적을 브레이크 상태로 만들어 무력화하세요. 무력화!
으스러뜨려주마!
오! 이렇게 해서
함께하겠어. 자!
디버프를 걸어주고
잡았다! 여명을 비추리라!
요렇게 썰어주면 아니 개 좋은데? 오, 이렇게 기사들이 되게 많더라고 여러분들. 뭐 레티샤, 데이나, 펜첼라, 스칼렛, 로안 이렇게 되게 다 많은데 다 달라요.
고향과 동포들은 위카트에게 이렇지만 정말 따뜻하네.
<gasps> 그럼 루나 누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역사거든.
여러분들 루나를 많이 궁금해하시니까 10회로 한번 뽑아볼게요. 11라?
하지만
또 11라.
이곳은 처음이라.
또, 아니, 또, 아니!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요것도 한번 뽑아볼까요? 예언의 기사. 요것도 요 티켓이 있어가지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뽑아볼까? 오케이. Let's go. 가보자. 우와! 오! 금색이야! 뭐야!
은날개 기사단 부단장 클레랑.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금색 뭐야! 어? 우와! 클레랑, 호수의 기사 클레랑. 멋있는데? 기사 누나 같은데? 오! SSR이 하나 나왔네. 이게 아까 보니까 80회 이내에 SSR 기사를 무조건 획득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적혀져 있었거든요. 근데 저도 하나 뽑았네요 바로. 가차들도 여러분들 해볼 수 있고 기사 체험도 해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카플란
여러분들 홀드기를 통해 구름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낙뢰는 저쪽!
오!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건가? 배치하신 기사들의 조합에 따라 기사들이 가지고 있는 연대 기술이 활성화됩니다. 아, 요렇게 약간 같이 썼을 때 좀 그 시너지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나는 연대 기술도 이렇게 있나 봐. 한번 바꿔봐! 우와! 아, 왕년님 개멋있어. 아니야, 좀만 더 기다려! 좀만 더 기다렸다가!
잡았다!
지금이니!
이런 식으로 한번 여러분들 게임을 진행을 해봤고요. 좀 개인적으로 이제 도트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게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가디스오더의 OST로 또 몇 주 전에 나왔던 노래를 다들 알고 계신가요? 헤비님과 시라가미 후부키님이 콜라보 하셔가지고 이제 기억예보라는 노래를 내셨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되게 잘 듣고 있었는데 이번에 저도 한번 이제 광고 진행하면서 그 노래를 한번 불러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노래를 불러보면서 마무리를 해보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あなたがいるから私でいられる。
이렇게 제가 라이브로 부르긴 했지만 바로 다음 주에 제가 이 기억예보라는 노래를 커버를 해가지고 다음 주 23일에 업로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도 이제 여러분들 커버곡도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이제 원곡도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무엇보다 가디스오더 이 게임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한 번쯤 플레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